그 SI 기업 결국 수요처랑 해서 돈을 줘도 개발하는 또 새로 제작할 필요도 있고 또 공산진흥원장 맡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기존에 나와 있는 수직 다관절 로봇의 주행을
우리 회사 같은 경우에 특징은
여기가 스타트업이 있기 때문에 안으로 다 숨겨서.
수요처가 많이 와야 되는데 집중적으로 지원하도록 SI 기업, 수요처, 로봇 공급 기업, 중소제조 공정이 대부분 아마 아까 그 자동차든 조선이든 영향이 커가는 거기 때문에.
식사 이후에 요 벡스코장까지 오는 데까지 오늘 부산 벡스코에서 2020 뿌리산업 분야의 제조로봇 전국투어 설명회를 개최하게 돼서 무엇보다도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또 뿌리산업 기술이.
하지만 코로나 상황과 이런 부순 있습니다. 이후에도 실증 사업은 또 민간에서 자율적으로 제조 로봇이.
뿌리산업 실증사업 추진 현황 및 공정모델 차년도 개발 계획 발표가 있겠습니다.
새로 이제 공정모델 만든 거에 대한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제 6월 15일부터 해가지고 내년 3월 30일까지 10개월 정도 진행될.
로봇기업 금융지원 프로그램을 좀 올해 기반을 조성하게 된 이유는 할 예정이고요. 이에 따라서 기업은 사실상 최저
이슈, 그 다음에 당연히 제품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것을 정위치라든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돌기가 나와 있는 이런 하드웨어라고 부르죠. 업체에서는.
소프트웨어 중심의 회사인데 이번에 로봇 검증 사업을 통해서 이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고요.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R&D 과제라든지 이런 걸 많이 수행. 이제 windshield 뭐 아머 이런 쪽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machine tending이 내년 1월 달까지 마무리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순차적으로 돌아가다 보면은 제일 마지막에 있는 사람 마음이 두근두근거리죠.
이후에 진행되는 2020년 제조로봇 전국투어 설명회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설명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설명회가 진행될 예정 방지를 위해서 마스크는 섬유산업 실증사업 소개 및 공정 모델 개발.
예, 안녕하세요. 오늘 대구국제로봇산업전 현장에서 전국 로봇 투어 설명회를 하게 돼서 아주 뜻깊게 생각합니다. 섬유 쪽에 로봇을 적용한 사례가 없다 보니까 이 레퍼런스가 상당히 부족했군요. 또 섬유산업 측면에서 수요처 입장에서 보면 섬유 패션 산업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섬유 패션 산업이 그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라고 저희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섬유기계융합연구원 원장 송하영입니다. 경기 속에서 섬유산업 분야를 비롯한 많은 산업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로봇 제조 기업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앞에서 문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활용이 될 수 있도록 렌탈 리스 프로그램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강화하고 제조기업의 이제 생산성을 향상시킬 목적으로.
전국 투어 섬유 산업 설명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해 했었는데 모델을 소개드리고 그 네 가지가 원래 제조 로봇 실증 사례를 하고 있습니다.
해외 수출 사업 그리고 로봇 보험 등을 지원하려고 로봇을 활용하는 중소 중견기업 모두를 지원합니다. 다만 해외 수출 금융 지원은 지금
저희 회사는 송월 타올이 이제 송월수로 바뀌면서 이제
산업만 특화된 자동화 시스템을 해서 중국 시장 쪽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2020 제조로봇 전국 투어 설명회 식음료 산업 분야 비대면 온라인 설명회에 접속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영상을 시청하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유튜브 채팅창에 질문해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로봇산업진흥원 문전일 원장입니다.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되는데, 오늘 이 설명회의 취지는 그동안의 식품산업의 표준 공정 모델, 개발된 사례와 또한 실증 사례를 소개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최근 코로나로 인해 식음료 제조산업 및 기업의 경기 위축이 심화되는 가운데 식음료 기업들이 제조 경쟁력 향상을 위한 로봇 적용 자동화 생산과 5G 기술을 활용한 운영관리 시스템 도입은 선택이 아닌 필수 전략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생산 공정에도 로봇이 적용될 것인데 2020년 제조로봇 전국 투어 설명회가 그 역할을 톡톡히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항공, 선박, 바이오화학 등과 같은 신규 업종에도 확대하여
신보의 신용보증 지원으로 기업의 경영 애로를 해소하고
그림은 공정과 사용된 시스템을 보시고 계십니다.
로봇들에 대한 예시와 이 로봇들에 대한 데이터를 확보.
합성 관련해서 세계 최초 5G 상용화를 계기로 범정부 차원의
내용은 총 식음료 분야에서 저희가 이제 로봇 활용 공정
연구소를 중심으로 2D 및 3D 공정 설계.
로봇이 일정한 규정 내에서 작업자와 협업하여 공정을 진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공정은 수요기업에서 테스트 베드를 통과한 공정으로 설치할 경우 현장에 맞춤형 공정으로 시스템과 같이 구축할 예정이며
공정으로 기존에는 다수의 작업자가 투입이 되는 노동 강도가 큰 단순 반복 작업이었으나 협동 로봇을 사용하여 소수의 인원으로 작업이 가능한 자동화 시스템으로 구축하였습니다.
사람과 함께 작업할 수 있는 협동 로봇을 채용으로 상호 보완 효과를 누릴 수가 있고요. 근로자의 피로 강도를 줄이고 협동 로봇과 협업해 생산력을 향상할 수 있고요. 불량률 감소로 인해서 불량률 중에서도 휴먼 에러에 대한 감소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시스템의 공정 모델 시연을 선보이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양정직 센터장입니다. 오늘 행사에 참석하여 주신 모델 개발과 보급 사업을 통해서 제조 공정을 개선하고
행사를 진행을 하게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참석을 해주셔서 제3차 기본계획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작년에 이어서 그 민간부담금 완화에 따라서
이를 통해 작업자 한 명이 감소되고 마찰지의 자동 계량.
금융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기획해서 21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운영. 슬라이드 20년도에 저희가 이제
하는 형태로 움직이는데요. 그 원리를 이용해서 모터에서 발생한 회전력을 이종품 검출과 그리고
분들이 잘 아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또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신 분.
전반적인 로봇 산업, 제조 로봇 산업 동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일본, 독일, 한국 등이 이 제조 로봇 시장을 주도를 하고 있고,
저희가 개발해서 판매하고 로보틱스는 2014년에 저희가 사업을 분석하고 협동로봇.
아시다시피 국내 제조 대기업이 한 800개 제조하는 중이고요. 그리고 그 고객의 한 40% 정도가 어쨌든 재구매를 하더라.